와, 대박! 상엽씨, 어휴, 받아도 되나 내가 이걸? 어휴, 이거 어떻게 이거. 야 마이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친구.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전에 좀 밥을 좀 먹고 시작하려고. 미안합니다. 오늘 미역국을 그냥 할까? 내가 미역국을 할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간만에 좀 요리 좀 할까 했는데 너무 귀찮더라고. 현타 너무 올 것 같아서 진짜 울 것 같아가지고 다 만들고 내가 먹을 때 울 것 같아가지고 시켰어요. 돈도시락에서.
냠 마냥
도시락이 물가가 많이 올랐더라고. 이게 2만원이야. <laughs> 갈비 생일상 도시락이라고 이게 2만원이에요 이게. 생일상. 일어나자마자
자, 그러면 샌드백 오른쪽 방에 숨어있는 오늘의 게스트 나와주세요.
엄마 아빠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우리 첵스도 아빠 축하해주는 거 보세요.
설마 게스트 2만원인데 맛은 있어야지.
혁준아, 빨리 책상 밑에서 나와라.
맛있다. <laughs> 간만에 도시락 먹어서 그런가?
성태님 샌드백 옆방에 게스트분 기다리시님 나와주.
맨날 편의점 도시락만 먹다가 본도시락 먹으니까 확실히 비쌀만 하네. <laughs> 맛있다.
왜 이리 짠하냐?
못 사네. 부러워서 그러지?
근데 오늘따라 짠하다.
부러워서? 2만원짜리 도시락 먹으니까 부러워서 그러는 거지? 괜히. <laughs>
아, 공혁준 오지 말라니까 눈치 없이 진짜 안 왔네.
얍얍님 생일이신데 왜 배달밥 드세요?
맛있다.
유 랍스터.
그냥 짤로 대체했어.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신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윈도우 업데이트밖에 없어.
김성태 기친 거야?
변한 게. 송출컴이.
생일 축하해.
고맙습니다. 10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마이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결론, 테스트 해보게 4만원 이상 사보라는.
감사합니다. 별 감흥 없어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진짜 솔직히 말하면 별 감흥 없어. 그냥 그래. 별 생각 없어. 나이 먹어서 그런가 봐. 생일 안 챙겨. 나도 안 챙기고 다른 사람도 별로 신경 안 쓰고 별로 안 챙기고. 다른 사람 생일 때도 그냥 뭐 없고.
얌마이무 물결표 힝.
틀딱이라 그런가 봐.
별감흥 없어 물결표, 핸드폰 누가 연락 안 오나 한번 보고.
근데 동숙형은 10만원짜리 상품권 보내주면서 축하한다고 했어요.
야병님은 벚꽃 보러 안 가시나요?
얘는 진짜 귀신 같다, 노체리 얘. 어머, 얘 진짜 감 좀 봐. 나 향수 딱 떨어진 거 어떻게 알고, 다 쓴 거 어떻게 알고 진짜 얼마 전에 살라 그랬는데 얘 진짜 똑같은 거를 어떻게 불가리 불로.
이걸로 술 먹을 때 맛있는 거 시켜 드세요.
아, 이런 것도 기프티콘이 있나? 얘 눈치 봐, 얘. 얘 코가 예민한가 봐. 개코인가 봐. 내가 이거 이 향수 쓰는지 어떻게 알고. <clears throat> 개코요.
보낸 거잖아 런신이.
김진효는 도대체 뭘 주려고 얘 끝까지 모르는 척하네.
저희는 형님이 하시면서 즐거워하시는 게임을 보고 싶어요.
야, 얘 진짜 무섭다. 내가 무서워. 도대체 뭘 주려고 이럴까? 얘 진짜 끝까지 모르는 척하네. <laughs> 진짜. 아, 나 뭘 보냈나 했더니 아, 세 개가 있는 거야.
진효가 제일 먼저 생일 선물 줬잖아.
뭘 보냈나 하고 보니까 돈 갚으라네. 공혁준 부랴부랴 뭐 보냈다.
생일 하나도 신경 안 쓴다면서 생일 축하 노래만 계속 듣네 키키윽.
공혁준님이 선물과 제다이 의상, 할로윈 성인 남성, 뭐야 이거? 좋은 거 보냄 키? 뭔데 이게? 이게 뭐야? 뭐 이런 게 기프티콘 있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coughs> 뭐야? 어쩌라고? <laughs> 아니 그냥 검은색 두건 같은 건데?
성태야 방송 끝나고.
축하해요. 200만원 받으세요? 이거 뭐예요? 200만원? 이거 뭐야? 사진이었네. 누르니까 확대되네. 축하합니다. 당신은 따봉도치의 행운을 받았습니다. 아, 댓글로 따봉도치야 고마워라고 남기면 당신을 포함한 가족 구성원 모두가 몸이 건강해지며 하고자 하는 일이 모두 잘 풀리게 될 것입니다. 라네요. 예, 따봉도치야 고마워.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힘이 나네요. 아유, 범준씨, 아이고 세상에.
오늘 성태님 생일인데 하트가 좀 안 하나요?
아유, 우리 범준씨 어떻게 이 귀한 거를. 얍얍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런 의미로 밴 좀 풀어주십시오. 기프티콘. 와, 이 귀한 걸. 와, 대박. 아, 여러분들 쓰면 안 돼요. 제 거예요 이거. 우리 범준씨 카톡도 밴 차단. 네, 이럴 줄 알았다. 범준이 차단 아직 안 했는데 차단한 줄 알고 야발 외쳤죠? 그냥 야발 박아버리네. 검거 완료. 아, 우리 박재성씨 고맙습니다. 얍얍님 생일 축하드려요. 예. 나는 이분한테 두 개를 보내주셨었네? 내가 보낸 거예요 이거. 내가 이분한테 황금 올리브에다가 황올에다가 피자도 포테이토도 아니고 내가 black tiger shrimp 이거 새로 나온 것 같은데? 그 당시에? 보내줄 당시에? 아, 뭐해! 와, 씨발! 도시락 엎었다. 미친 새끼. 야! 와, 씨발 대박 사건. 와, 대박 사건. 와, 대박! 상엽씨, 어휴, 받아도 되나 내가 이걸? 어휴, 이거 어떻게 이거. 와, 잠깐만. 어휴, 이거 엄청나게 비쌀 텐데 이거 주셔도 됩니까? 아우, 고맙습니다. 야, 람보르기니도 근데 기프티콘이 있어요?
인스타 DM로 읽어주세요.
바코드 가려야 돼? 어우, 씨발. 아이고, 우리 민주씨.
성태야 방송 끝나고 바로 올 거지.
아이, 민주 양이라고 불러야 되나? 아유, 세상에.
애들이 지금 너만 기다리고.
본인이에요, 프사? 아유, 떠먹는 스트로베리 초콜릿 생크림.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주씨, 저 트위치 아이디 있으세요? 긴말 좀 넣게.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잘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나중에 부자 되면 케이크 한 판 선물해드릴게요. 생일 축하해요, 얍얍님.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 먹을게요.
성태님 땅 문서 남는 것 좀 보낼려는데 카톡 좀 알려주세요.
땅 문서도 요즘 카톡으로 보내요? 땅 문서도 기프티콘이 있어요? 아, 그래? 카카오 부동산이라고 있다고요? 족보도 산다고? 뭐 부여성 남쪽이냐? 씨발, 뭔 족보가 어디, 뭐 조선시대냐? 아이고, 우리 준태씨 쓰잘데기 없는 걸 보내주셨네. 코스리나 페로몬 콘돔 8피스. 고맙습니다. 재작년에 트래벨 이사했을 때 그때 집들이 때 받았던 콘돔도 아직도 있는데 고맙습니다. 뜯어서 하나 썼었는데 <coughs> 딸잡하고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누가 야자를 보내. 자꾸 야자를 자꾸 보내가지고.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그니까 카톡 주소 좀 주세요, 보내주게.
그의 자비 겨울에 태어난 아름다운
와, 너무 고맙습니다. 와, 너무 아까워서 못 먹겠다. 그래도 불긴 불어야겠지?
돼지 껍데기 시옷.
와, 씨발 뭐 난 거 같네. 빨갛게.
저거 초가 아니라 성태 10년 후 머리카락 같은데.
고맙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